안녕하십니까. 작심 이십일 일차 삼월 이십삼일입니다.
어, 오늘은 어, 사도행전 이십삼 장에서부터 이십팔 절까지 어, 사도행전 마무리 지었고요. 그 다음에 어, 시편 백사십사 장에서부터 백오십 장에서 총 여덟 장 정도 읽은 것 같습니다. 아침에 좀 흥분해서 죄송합니다. 어, 저는 뭐 성경을 추종한 사람은 아닙니다. 또 하나님을 믿기는 하, 하지만 그 뭐 심적으로 굉장히 믿는다 그런 것도 아닙니다. 저는 사실 하나님을 믿는 것보다는 진리를 믿고요. 진리를 추종하는 사람입니다. 어, 성경이 진리라면 진리일 수도 있겠다 싶어서 이제 알아가는 과정이고요. 이사야서에 대해 놀라움에 대해서 계속 이제 말씀드린다면, 물론 해, 다른 이야기를 하-, 이제 제가 읽고 있는 성경 이야기를 하는 것도 괜찮겠지만 이건 좀 중요한 것 같아서 이야기를 드려봅니다. 어, 아침에 사도행전 팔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구 절, 어, 에디오피아 내시와 내시, 그러니까, 어, 사, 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칠, 칠에서 구 절을 읽고 있던 에디오피아 내시죠. 이사야서 어디 부분이냐면요. 오십삼 장 칠 절에 도수장으로 끌려가는 어린 양과 털 깎는 자 앞에서 잠잠한 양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곤혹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어, 그, 이 부분을, 어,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었죠. 그러자 이제 빌립이 이걸 깨닫느냐 했을 때, 어, 내가 깨달음을 지금 얻지 못하였다. 교, 저, 나를 가리키는 교사가 없어서 했을 때 빌립이 예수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십니다. 그래서, 어, 에디오피아 내시가 매우 기뻐하여서 바로 그 옆에 있는 물가로 가서, 어, 세례를 받고 기뻐 갔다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어, 사도행전에 있던 에디오피아 내시가, 내시에 있었던 일이, 어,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죠. 중요한 것은 뭐냐면 에디오피아 내시가 읽고 있었던 내용이, 어, 구약이었다는, 구약 이사야서라는 거죠. 그리고 구, 구약 이사야서가 어디에 나오냐면, 어, 저 우리가 뭐 사해문서로서, 어, 현재 기원전 이백 년 전에 적혀졌다고 추정하고 있다네요. 양피지 그걸 봤을 때 만든 기술이나 그걸 과학적으로 추적했을 때. 그렇다면은 결국은, 어, 구약의 이사야서가 구십, 구십 퍼센트 이상의 이제 구십오 퍼센트까지 이제 확실치 않습니다. 하여튼 아주 높은 많은 양이 이제 일치율을 보였을, 보였을 보면 결국은, 어, 내시의, 어, 에디오피아 내시의 이야기가 꾸며진 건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 내시가 읽고 있었던 내용은, 어, 이미 예수님이 태어나기 전 기원 전에 쓰여진 내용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기원전 이사야서의 내용에서 이미 예수님의 역할에 대해서 나와 있습니다. 그게 방금 읽었던 오십삼 장 칠 절 부분이고요. 오십삼 장 전체적인 맥락을 여러분들께서 보시더라도 이 부분은 예수님을 어, 나타내는 것 같다라고 알 수 있을 추정을 아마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직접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오십삼 장 부분을. 어, 어, 오십삼 장 처음에 우리가 전한 것을 누가 믿었느냐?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 그죠? 그 여호와의 팔이죠. 그게 그는입니다. 그는 주 앞에서 자라나기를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와 같다 했고요. 우리가 보기에 흠모할 만한 아름다운 것이 없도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미천했다는 거죠. 그는 멸시를 받아 사람에게 버림을 받았고 간고함을 많이 겪었으며 질고를 아는 자다. 예수님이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왜냐하면요, 어, 예수님은 어, 장남이었거든요. 근데 어, 아버님이 요셉이었는데 어머니가 마리아잖아요. 근데 요셉이라는 분, 아, 아버님이 칠 형제를 남기고 예수를 포함하셔서 칠 형제를 남기시고 일찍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성경에 어릴 적 내용 이후에 다시 등장하는 것은 삼십 세쯤이거든요. 그럼 그 사이에 기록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추정하기로 예수님은 그때 이제 추정하기로 가족들을 어느 정도 어 그때 당시에 저 여자는 경제적인 활동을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장자였던 예수가, 예수님이 목수로서, 한마디로 지금으로 치면은 노가다 십장이죠. 어, 노가다, 그, 좀 험하게 말해서 죄송합니다. 어, 그런데 목수로서 한마디로 이 우리로 치면은 건설 현장에 노가다를 하면서 가족을 부양했지 않을까라고 사람들이 추정을 하는 사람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 생각에도 좀 그런 면이 있습니다. 뭐 예수님의 기록을 뭐, 뭐 어디에 뭐, 어, 그 기록에 성서 기록이 없을 때 인도에 가서 돌을 닦았다 하는데요. 아, 그런 것은 너무 오버된 제 생각에는 해석인 것 같고요. 가장 그냥 제가 보기에 어, 추정할 수 있는 인간적인 면에서는 아무리 예수님이라 그래도 가족이라는 그 존재에 대해서 자기 가족도 못 챙기면서 어떻게 인류를 구하겠습니까? 인류를 구하기 전에 이미 가족을 구하기 위해서 어, 가족들이 어느 정도 성장할 때까지는 어, 가족을 부양하기 위해서 바쁘지 않았을까? 그래서 그 부분이 아마 제 생각에는 그는 멸시를 받았고 버림받았다. 그리고 많은 질고를 아는 자다. 질고를 알려면 세상살이를 해야 되잖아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이렇게 고생을 하면서 많은 바를 느낀 이유는 많은 실패를 했기 때문입니다. 가족도 잃어보고 뭐 돈도 잃어보고 건강도 잃어보고 하다 보니까 아, 이제는 내 삶을 좀 다시 살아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질고 그런 고난이 축복이듯이 어, 그런 깨달음으로부터 지금 제가 이렇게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예수님에 대한 이제 부분이 나오죠. 그리고 또 그는 실로 사절, 사절 가보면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해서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 당하였나 하노라, 하노라 우리가 그렇게 했지만 어, 그 오 절에 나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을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어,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제 갈 길로 가거늘 여호와께서 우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켰도다. 사실 이 내용 뭐 저는 거의 예수로 보입니다. 왜냐면요, 성경 내에서는 아니면 다른 종교로 봐도요, 저는 어, 예수님을 믿지는 뭐 않거든요, 사실은요. 그런데 믿고 싶은 이유는 뭐냐면요, 그리고 그것이 종교로서 참 아름다운 종교라고 나는 믿는 이유는 어, 예수님 스스로 십자가에 못 박히셨잖아요. 교주가 자기 스스로 자기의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어, 진리를 쫓아가는 종교는 제가 알고 있는 종교 중에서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예수님을 존경합니다. 만약에 계시다면요. 솔직히 계신지 안 계신지, 계셨든지 안 계셨든지 예, 역사적으로 기록이 굉장히 드물, 드물어서 제가 믿지를 못하고 어, 열두 제자나 여러 가지 행적으로서 믿으려고 하지만 사실 믿기진 않아요. 어, 그래서 이미 어, 그 이사야서, 기원전에 쓰인 이사야서에 이렇게 예수님에 대한 게 예언이 되어 있고요. 가장 큰 것이고요. 그 다음에 오십육 장 삼 절에 보면 어, 나오죠. 고자도 말하기를 나는 마른, 마른 나무가 나, 나, 나리라 하지 말라 하면서 저, 어, 고자들에게는 내가 집에서 내 성 안에서 어, 아들이나 딸보다도 더 영원한 이름을 주어 끊어지지 않게 하리라. 갑자기 고자 이야기가 나오죠. 이게 에디오피아 내시와 연결이 되는 겁니다. 이건 작은 사건이죠. 큰 것과 작은 사건, 큰 사건 예수님 탄생이죠. 예수의 활동이고, 작은 사건 에디오피아 내시의 일이요. 어, 이미 기원전에 이사야서에 기록이 돼 있고 그 이사야서가 사해문서로서 음, 발견됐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이제 어, 그 기원전에 예수님이 기원전에 이미 기록됐다는 것이 신빙성이 상당히 높아지는 거죠.
아, 그래서 제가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제가 발견하다 보니까 발견이죠. 이미 뭐 기독교를 잘하는 사람들은 이미 야, 그걸 뭐 그거 인자 알았다고 기뻐하냐 하겠지만 저는 참 <laughs> 예, 초보라서 그렇게 기뻐했고요. 어, 이렇게 작은 것과 큰 것이 연결됩니다. 불교에서는요, 색즉시공, 공즉시색, 즉 있음과 없음이 둘이 아니고 큰 것과 작은 것이 둘이 아니라고 한 그런 말도 있습니다. 부처님의 깨달음도 있습니다. 현대 과학은요, 과학기술은 양자론을 기반으로 현재 반도체나 정보통신, 핸드폰 등 컴퓨터 등이 많이 구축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 양자 이론은 사실은 과학적으로 굉장히 미스테리한 이론이고요. 이 양자 이론을 기반으로 다중이론, 다중우주론이나 끈 이론 등이 지금 상당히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근데 이 양자론이 불교의 이런 사상과는 연결 많이 되어 있다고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아, 알고 있는 게 많이 들어보셨죠? 근데 저는 이 성경을 보면서 이 양자론이나 이런 것도 제가 또 양자론, 중력 같은 걸 발견하거든요. 이것도 시간이 되면 제가 나중에 알려드릴 건데, 어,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성경을 추종하는 게 아니고요. 진리를 추종하는 사람입니다. 작심천일 프로젝트, 제가 많은 고통을 받으면서 이렇게 작심천일 프로젝트에 이렇게 하고 있는 것도요. 그냥 이 실패 속에서 진리를 추구하는 그 기쁨으로 그냥 버티는 겁니다. 어, 그 오만함, 오만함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 과연, 어, 신이란 존재, 아, 진리란 것이 존재할까? 그리고 저는 이 진리란 것이 하나님이, 하나님, 신이란 것이 진리라는 것으로 존재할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것이죠. 어리석은 건데, 공자 말씀에 뭐 조문도 석가 사이가 있습니다. 아침에 도를 들으면 저녁에 죽어도 좋다. 아, 저는 죽어도 좋은 건 아닙니다. 하지만, 어, 이런 마음으로, 공자님의 마음으로, 어, 진리를 조금이라도 알고자 하고 그 진리를 알므로써 지금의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으니까 어, 그렇게 어, 제가 한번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어, 뭐 불교도 좋고요. 성경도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과학도 좋다고 봅니다. 신문도 좋고요. 여러분들 삶에서 어려움들은 어려움을 너무 고민, 생각하면은 풀리지 않습니다. 그건 좀 보다 더 사실적이고, 예, 뭐 진리를 깨치면 진리의 즐거움, 아니면 뭐 삶의 긍정을 바라보면 긍정의 즐거움으로써 우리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감사합니다. 어, 오늘 보통이었습니다. 세모입니다. 감사합니다. 화이팅입니다.